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31절에서 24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아스는 왕이 되었을 때에 23살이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석 달 동안 다스리게 되어 굉장히 짧은 시간을 다스리게 되죠. 그 어머니 하부달은 립나 출신인 예레미야의 딸로 소개됩니다. 여호아스는 조상의 악한 행위를 본받아서 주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다라고 평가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석 달 3개월밖에 다스리지 못했는데 악한 일을 했다라고 하는 평가가 의아하지만 여호아스가 산 시간, 이 23살 23년의 시간을 평가를 해보면 그가 악한 일을 했다 안 했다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판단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영적인 상태와 상관없이 그가 짧은 시간, 이 석 달 동안만을 다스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그건 국제 정치 역학 때문이었죠. 아버지 요시야의 반 이집트 성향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집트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집트의 반기를 들 수밖에 없었겠죠. 아시리아와 이집트의 연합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여호아하스는 결국 이집트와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바로 느고 왕이 그를 하맛 땅에 있는 리블라에서 사로잡아서 예루살렘에서 다스리지 못하게 만들고 유다가 이집트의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조공으로 바치게 만들게 된 겁니다. 그리고 느고는 요시야를 대신해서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여호야김이라고 바꾸게 만듭니다. 그리고 여호아스는 이집트로 끌려가서 죽게 돼요. 이제 바로 느고가 곧바로 이제 유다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이 3개월 이후에, 요시야가 죽고 3개월 이후에 곧바로 쳐들어왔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건데요. 우리가 앞으로도 살펴보겠지만 이 바빌로니아의 진격을 막아설 어떤 저지선 같은 역할을 유다가 할 수 있도록 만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점령한 지역이 등장하는데 리블라라고 하는 곳이 아시리아의 군사 행정 역할을 하는 도시가 돼요. 그러니까 유다 지역을 대신 전쟁터로 만드는 일을 한 거죠.
우리나라가 예전에 일본과 청나라 사이에 있으면서 러시아와 일본, 청나라와 일본의 대리 전쟁의 역할을 하는 그런 땅이 되었던 것처럼 유다도 그런 방식의 대리전을 펼치는 그런 지역이 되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렇게 느고는 요시야를 대신해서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왕으로 삼고 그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꾸게 돼요. 그래서 이집트의 영향력이 이스라엘 안에 뿌리 깊게 박히는 그런 계기가 되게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지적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참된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국제 정세와는 상관없이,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만이 왕이 되셔야 되죠. 그런데 유다는 이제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아요. 그들에게는 강력한 국가들의 싸움과 그 전쟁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국력을 잃고 점점 더 시들어가면서 멸망해 갑니다. 여호야김은 바로의 요구대로 그에게 은과 금을 주었어요. 그는 바로의 명령대로 은을 주려고 백성에게 세금을 부과하고 백성들은 각자의 재산 정도에 따라 배정된 액수대로 느고에게 줄 은과 금을 내놓아야 했습니다. 세금을 낸다라고 하는 건 결국 그 왕에게 내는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가 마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것 자체가 보여주는 이미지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셨는데 다시금 이집트에 복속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들이 얼마나 언약에서 벗어나서 결국에는 이들이 포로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단지 이집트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게 점령당하는 것으로 이어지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여호야김은 왕이 되었을 때에 25살이었어요. 예루살렘에서 11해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 어머니 스비다는 루마 출신 브다야의 딸로 소개가 되어 악한 행위를 본받아서 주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한 왕으로 소개가 됩니다. 근데 이 여호야김이 다스리던 해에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요. 이제는 아시리아 이집트의 세력이 점점 더 줄어들고 바빌로니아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대해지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여호야김은 그의 신하가 되어서 새해 동안을 섬기게 됩니다. 3년간의 시간을 바빌로니아를 섬기는 나라가 돼요. 그러니까 이집트의 영향력에서 잠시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호야김이 왕이 된 것은 이집트 때문에 왕이 됐기 때문에 이집트의 지속적인 압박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당시에 바빌로니아가 갈가미시 전투로 말미암아서 아시리아를 완전히 멸망시키는 일이 벌어집니다. 왜 이제 이집트는 동맹국가였던 아시리아가 멸망했기 때문에 유다를 대리전 삼아서 막아서야 되는데 바빌로니아가 유다까지 쳐들어오면서 이 새해 동안을 바빌로니아를 섬기게 돼요. 그러니까 이집트와 바빌로니아가 거의 맞붙어 있는 상황이 돼버리게 된 거죠. 여기에서 전쟁이 벌어지는데 여기에서 잠깐 한 1년 정도 바빌로니아가 물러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아마도 이 느부갓네살에게 반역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집트와 바빌로니아 사이의 싸움에서 바빌로니아가 잠깐 물러간 그 사이에 유다는 이집트와 접경 국가고 이집트에 의해서 왕이 됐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집트가 곧바로 유다를 복속하고 느부갓네살에게 반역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건 맞아요. 그러나 이런 역사적 상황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이 갈가미시 전투가 바빌로니아가 제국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아시리아를 물리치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유다가 여기에서 인접국가였던 이집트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는 했어도 결국 그 선택이 이 유다를 더욱더 비참하게 파괴되게 만드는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좀 더 신앙적인 표현으로 하자면 주님께서 바빌로니아 군대와 시리아 군대와 모압 군대와 암몬 자손의 군대를 보내셔서 요야김과 싸우게 하셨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바빌로니아 군대는 이제 우리가 이해가 되죠. 지금 세계를 제패하는 제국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바빌로니아 군대의 힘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시리아 군대, 모압 군대, 암몬 군대는 열왕기하 초반부에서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에 이 지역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영향력을 미쳤던 그런 나라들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거꾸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떠나시니까 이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못살게 구는 나라들이 되고 있는 거죠. 이와 같이 주님께서 그들을 보내신 것은 자기의 종 예언자들을 시켜서 하신 말씀대로 유다를 쳐서 멸망시키려는 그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결국에 이 악이 벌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고 계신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평가는 므낫세가 지은 그 죄 때문에 그들을 주님 앞에서 내쫓으시겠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유다에게 성취된 일입니다. 더욱이 죄 없는 사람을 죽여서 예루살렘의 죄 없는 사람의 피로 가득 채운 그의 죄를 주님께서는 결코 용서하실 수 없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죄 없는 사람들을 죽여서 피로 가득 채운 것은 분명히 유다 므낫세의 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이런 본문들을 읽으면서 떠올리게 되는 건 이 무고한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건 알겠는데 이 악을 왜 바빌로니아 같은 더 큰 악으로 다루시는가예요. 이스라엘은 이걸 이해하기 힘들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악의 마치 조장자가 되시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가예요. 그런데 이것은 다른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악을 관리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스라엘은 배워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들이 죽어서 죄 없는 사람의 피로 가득 찬 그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지금 이 죄 없는 사람들의 억울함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해결을 더 큰 악으로 지금 해결하고 계시는데 이 더 큰 악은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 바빌로니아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심판을 유예시켜 오시는 과정 가운데에서 그 억울하고 죄 없는 사람들에 대한 책임과 의무까지 저버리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억울하고 죄 없는 사람들의 호소와 울부짖음을 반드시 갚아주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악으로 행동하고 있는 그게 아시리아든지 이집트든지 바빌로니아든지 상관없이 그들이 악을 저지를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계산하고 계시고 그것을 관리하고 계시고 그것에 대한 마땅한 책임을 부과하셔서 결국 그 악을 해결하시리라는 거예요. 그 호소와 울부짖음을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말입니다. 여호야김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과 함께 누워 잠들었는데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됩니다. 이제 바빌로니아 왕이 이집트 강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 이집트 왕에게 속한 땅 모두를 이제 점령하게 되고 더 이상 이집트가 바빌로니아를 침공할 수 없도록 만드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본문까지의 시간선에서는 바빌로니아가 결국에는 가장 강력한 제국으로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되고 이집트의 힘조차도 이제 완전히 끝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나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죠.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났으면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회개하고 돌이키려고 하는 노력, 순전한 개혁으로 돌아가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아요. 결국에 또 다시 이집트를 의지하고 또 다시 다른 힘을 의지하면서 자기만의 독자적인 세력을 확보하려고 계속해서 시도할 겁니다. 그러나 그들의 악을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파괴하실 겁니다. 시대는 강력한 왕들의 전쟁으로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관리 아래에서 일어나는 것뿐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바에 따라서 그 모든 악들은 결국 심판의 대상이 될 겁니다. 지금 당장 이집트가, 아시리아가, 바빌로니아가 강해 보여도 결국에 그 모든 강력한 악들을 무너뜨리시고 사라지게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시간이라고 하는 무기 앞에서 우리의 유한한 존재들인 인류는 도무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 무한한 시간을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악들에 대한 마땅한 심판을 반드시 이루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호소와 우리의 눈물을 반드시 닦아주실 날이 옵니다. 그 강력한 힘들, 그들의 영화로움을 빛바라게 만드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짧은 인생을 살 뿐인 유한한 인간으로서 어떠한 교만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 앞에 바짝 엎드리면서 순복하는 것만이 우리의 유일하고 가장 안전한 가능성입니다. 오늘도 그 악을 여전히 기억하고 계시고 우리를 아프게 힘들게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는 그 악조차도 관리하시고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사실에 위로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악에 대해서 갚으실 겁니다. 그 모든 악들을 제거하실 겁니다. 그분이 드러나시는 날, 그 마지막 때가 속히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께서 그 악을 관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아픔과 슬픔과 눈물의 현장들이 하나님께서 갚아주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픔이, 고통이 씻겨 나아가고 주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속에 우리의 참된 위로가 경험되고 발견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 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